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빌립보서 4장 21절부터 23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별히 가이사 집 사람 중 몇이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의 심령에 있을지어다. 이 사도 바울의 그 인사, 끝 인사인데요. <clears throat> 가이사의 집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이 말씀과 이 기도의 능력이 뭔가를 알아야 됩니다. 이 지혜자의 말씀은 찌르는 채찍 같고 그 회중에서 스승의 말씀은 잘 박힌 못 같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 이사야서 22장에 보면 다윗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겠다 그랬어요. 그때 다윗 집이라는 건 다윗 그 왕 그 성을 말하잖아요. 그 성의 문을 정말 임금이 이렇게 아주 믿는 사람한테 주는데 열쇠가 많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어깨에다 두르고요. 무겁고 많으니까. 이 시편에도 보면요, 능력이 있어서 여호와의 말씀을 이루며 그 말씀의 소리를 듣는 너희 천사여 하나님을 송축하라 그러잖아요. 우리가 말씀이 잘 박힌 못처럼 박히고 붙잡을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늘 군대가 동원되는 거예요. 열왕기하 19장에 보면은 유다 왕이 정말 이 히스기야의 그 유다 왕이 이제 유다 왕인 그 히스기야의 기도를 이제 한 내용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 아람 군대가 쳐들어왔는데 자기네가 뭐 힘이 없으니까 기도하잖아요. 그 편지를 놓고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가서 뭐라고 기도해요? 천지를 조성하신 하나님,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 이 앗수르 왕들이 여러 나라를 갖다가 점령을 하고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그 우상들을 다 불살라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우리한테 와가지고 네 하나님이 뭐 이 사람은 이제 이 아람 왕은 뭐 여호와 하나님도 마찬가지로 그 우상 중에서 하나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러니까 이 열왕 다 나한테 덤볐지만 다 죽지 않았냐? 다 망하지 않았냐? 똑같다.
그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람 왕이 진짜 천하만국의 주 여호와를 다 그 우상들을 갖다 불살르고는 똑같이 그러는데 천하만국의 주 여호와를 오직 하나님 하나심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인지를 알게 하옵소서. 그리고 기도하잖아요. 여러분 기도 잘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를 이 하나님께서 택하셨죠. 이 시대에. 그래서 우리를 남은 자라 그래요. Remnant라고. 그러니까 이 Remnant의 축복이 얼마나 큰가를 알아야 돼요. 전 세계를 눈을 열고 한번 보세요. 아니 여자가 뭐 남자가 여자가 돼갖고 올림픽에 나갈 정도로 이 세상이 지금 허물어지고 있잖아요. 이럴 때에 지금 우리를 택하셨어요. 여러분을 택하셨다고요. 디모데후서 보면은 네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뭐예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그랬어요. 어렸을 때 들어간 이 하나님의 말씀은요, 늙어서도 떠나지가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마땅히 행할 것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서도 떠나지 않으리라 그랬어요. 하나님은요, 이 남은 자들, 이런 Remnant들이 일어날 때 가장 역사하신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17장, 18장, 19장에 보면 회당으로 들어가서 말씀을 가르친 거예요. 예. 여러분 자녀에게 문제가 있는가요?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그것이 해결되는 거예요. 이 전도자 Remnant가 움직일 때 하나님은 특별히 역사하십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틀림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 가지고 진짜 기도하셔요. 너희는 항상 감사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그랬죠. 쉬지 말고 계속 기도하세요. 겁낼 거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담대하게 이 땅끝까지 복음 전하라고 그랬는데 세계 복음 하는데 땅끝이 뭐예요? 세계 복음 아니에요? 언약 붙잡으면 하나님이 역사하시게 되어 있어요. 정말로 복음과 말씀 안에 있는 기도라면 성취가 되게 돼 있는 거죠. 이 남은 자는 어떤 경우에도 이 Remnant들은 절대로 흔들리지 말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이 Remnant들은요, 몇 가지 미션을 가지고 가야 돼요. 이 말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앞으로 남을 자로 세우시겠다, 그런 뜻이에요. 이 Remnant, 남은 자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쓰시려고 숨겨준 자예요. 하나님께서 보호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을 진짜로 최정상으로 올리실 거예요. 최고 정상으로. 여러분, 요셉 아시죠? 요셉이 진짜로 노예로 팔려갔죠? 노예로 팔려간 요셉을 하나님은 애굽의 제2인자 애굽 총리로 만드셨어요. 목동이었던 다윗을 하나님은 왕으로 세우셨어요. 어부, 일개 어부였던 베드로를 최고의 지도자로 만드셨어요. 이단 누명을 썼던 바울, 전 세계 살리는 선교사로 쓰셨잖아요. 가이사의 집 사람들이라는 것은 우리가 본문 읽었죠? 가이사는요, 로마 황제였어요. 가이사의 집 사람들이 누구겠어요? 그때 당시에 왕궁에 있는 가이사의 집 사람들이잖아요. 그리고 그 당시에 그 가이사를 밑에서 바쳤던 그 공무원들이었어요. 그게 공무원들이잖아요. 가이사의 집 사람들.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 복음이 증거되고 그들이 제자가 된 거예요. 이게 Remnant가 할 수 있는 거예요. Remnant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복음의 능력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제자를 택했을 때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제자를 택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 복음의 능력으로 Remnant를 키우는 사람들은 어떤 응답을 받았나요? 이 성도 여러분은요, 눈을 크게 뜨시길 바랍니다. 신명기 6장 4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신명기 6장 4절 한번 보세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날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리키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에 행할 때에든지 누웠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이 약속을 받고 있었던 이 받은 모세를 하나님은 어마어마하게 축복하셨어요. 이 일어난 하나님의 역사를 너희 자녀와 후대들에게 전달하라는 거죠. 이 말씀을.
우리 딸이 이제 얼마 전부터 그 손녀하고 자기 딸하고 자기 전에 말씀을 읽기 시작을 했어요. 성경대로 여러분도, 성도 여러분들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는 말씀이죠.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까지 찔러 쪼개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붙잡고 믿고 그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영과 혼은 눈에 안 보이는 겁니다. 관절과 골수는 보여도. 그럴 때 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니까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자라게 되는 거죠. 사무엘을 보세요. 사무엘이 기도하는 것마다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님께서 어린 사무엘을 부르셔서 하나님이 그때부터 함께 하시는 거예요. 사무엘상 3장 19절에 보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잖아요. 그러면 사무엘은 그 임한 말씀을 예언하는 거예요. 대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 말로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셨다 그랬어요. 열왕기하 6장 8절에서 23절을 보면요. 이 렘넌트를 키우고 있었던 그 엘리사의 집에 불말과 불병거를 하나님이 동원시키셨어요. 왜? 이 아람 왕이 이 이스라엘을 침공하려고 그러면 이 엘리사가 자기 나라 임금한테 가서 아, 그쪽으로 가시면 오늘은 안 됩니다. 왜 그쪽으로 지금 이 아람 왕이 쳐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아니 아람 왕이 아니 미치겠는 거예요. 자기가 이 이스라엘을 쳐들어가려고 그러는데 거기를 갈 때마다 다 지키고 앉았으니까 항상 실패하는 거죠. 그러니까 도대체 우리 군사 작전을 하는데 도대체 누가 이 간첩질을 하느냐. 요새 말로 간첩이죠. 누가 가서 알려주냐. 그러니까 신하가 아, 그게 아닙니다. 아람 임금님이 침실에서 하신 말씀이라도 엘리사가 그 이스라엘 왕에게 다 고합니다. 그래서 미리 방비하는 겁니다. 그 간첩이 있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는 이 아람 왕이 야, 그러면 그 엘리사를 잡아와라. 그래가지고는 엘리사를 잡으러 가잖아요. 그러니까 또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뭘 보내요? 불말과 불병거를 보내잖아요. 그냥 이것이 지금 뭐 꾸며낸 얘기입니까? 영화 한 장면입니까? 실제로 하나님께서 하신 것을 기록한 거 아니에요. 이것을 믿고 그대로 하는 사람하고 이거를 믿지 못하는 사람하고 완전히 다르죠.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될 게 있어요. 지금도 성취되고 있다는 거죠. 이사야 6장 13절은요. 그 중에 10분의 1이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삼키운 바 될 것이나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뱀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그루터기가 남아있으니까 또 자라잖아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또 자라는 거예요. 지금도 성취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요, 바울을 크게 사용하신 이유는 바울은 생명 걸고 회당으로 파고들어서 렘넌트를 키웠어요. 성도 여러분들은 진짜로 이 가이사의 집 사람들 같이 천국 생명책에 기록되는 그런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가이사의 집 사람들, 그런 사람들 같이 이 성경에 그 이름들은 기록을 안 하죠. 그때 얼마나 많이 박해를 했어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그러나 지금도 박해 아닌 박해를 받는 그 나라가 많이 있죠. 성도 여러분의 집 사람들도 그런 가족들이 진짜 가이사의 집 사람들 같이 뭐 성경에는 기록이 안 돼도 천국 생명책에 기록되는 진짜 전도자로, 이 생명 전하는 자로 기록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가족도 정말 가이사의 집 사람들 같이 천국 생명책에 기록되게 하시고 이 말씀을 듣는 많은 성도님들, 그 가족들, 그 집도 정말 모두 다 생명책에 이 전도 제자로서 생명 전하는 자들로서 그 생명책에 기록되어지는 그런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